탄창이 크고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해서요. 넣어주시고 안전 레버 내려주시고 한번 장전해 주시고, 자, 보겠습니다. 실제 소총과 같은 작동성은 지금까지 그 어느 미니어처보다 단연 최고라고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리틀 프린스 팩토리의 리틀 프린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여기 보시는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입니다. 워낙 역사상 유명한 소총이기 때문에 굳이 설명이 필요할까 싶습니다. 자동 소총을 의미하는 A와 칼라시니코프, 바로 러시아의 어떤 무기 개발자였죠. K를 따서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개발 완성된 소총이라는 뜻에서 에이케이 사십칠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오늘따라 좀 격양됐는데요. 바로 이 알로이 아미사에서 정말 오래간만에 신제품이 발매되었는데 이게 바로 너무 역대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뷰하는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니어처, 어떤 무기류에 대한 미니어처의 혁명을 일으키고 어떤 대중화를 이끈 바로 알로이 아미사죠. 그 제품 중에서 그 시초는 바로 엠포에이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민주진영을 대표하는 엠포에이원, 그리고 공산진영을 대표하는 에이케이 사십칠, 이 두 개를 같이 전시해 놓으시면 정말 멋질 텐데요. 이 엠포에이원도 과연 그 대중화를 이끌 만큼 정말 역대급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낙 유명해졌죠. 현재 이 사이즈의 경우에는 일 대 이 점 공오 대 비율입니다. 보시면 이 정도 삼십에서 좀 더 줄자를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대략 스톡을 접었을 때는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엠포 에이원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우수한 제품이 개발됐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능가하는 미니어처를 보지 못했는데요. 본 엠포 에이원은 알로이 아미사 중에서도 대중화를 이끌 만큼 그 퀄리티에 있어서 감히 비교를 할 수 없는 최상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신발매된 이 에이케이 사십칠은 진짜 그 역대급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사이즈는 일 대 이 점 공오 대 일이 아니고요. 약 일 점 칠팔 정도 됩니다. 축소 비율이. 길이는 소형기를 제외했을 때 대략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부분은 상당히 진짜 나무 같습니다. 잡았을 때도 뭔가 지금 나무 재질 느낌이 나는데 나무는 아닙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해가지고 예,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했고요. Fire selector도 구현됐습니다. 안전 모드에서는 당연히 방아쇠는 당겨지지 않습니다. 오토 모드 당겨지고요. Semi auto 모드 역시 당겨집니다. 탄창은 앞에서 먼저 홈을 껴주시고요. 살짝 밀어 넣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와, 미쳤습니다. 이게 진짜 진짜 어떤 에이케이 소총의 장전 손잡이를 당기는 바로 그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좀 커서 그런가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부드럽지만 강하게 그 쇠의 철컥철컥 느낌이 그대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진짜 미쳤네요. 와, 이 쇠의 품질도 끝내줍니다. 엠포 에이원하고 살짝 크기 비교를 할까요? 스톡을 한번 뒤로 제쳐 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럼 일 대 이 점 공오 대 비율의 베레타, 이건 알로 엠파이어사 제품입니다. 베레타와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 사이즈가 됩니다. 같이 전시하시기에도 무리는 없죠. 같은 일 점 일 대 이 점 공오 대 비율 비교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알로 엠파이어사 일 대 삼 비율의 티티아이 존윅 권총입니다. 크기 비교하게 되면 이 정도 되겠죠. 이게 바로 일 대 삼 비율의 이 비율하고 같죠. 존윅 권총의 비율하고 축소 비율하고 같습니다. 일 대 삼의 엠포 에이원 비율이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일 대 이 점 공오 대 비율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나겠죠? 확실히 커진 만큼 그 퀄리티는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 수많은 미니어처들 그동안 저 리틀프린스팩토리에서 판매를 해오고 한국의 대중화를 이끌었는데요. 자신있게 그 모든 제품 중에서 단연코 역대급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디테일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 가늠, 가늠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실제 제품과 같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에 이 동그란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올려주시고 이쪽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뒤로 조금씩 조금씩 한 칸씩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머즐 부분도 실제 에이케이 사십칠과 똑같이 재현을 하였고요. 가스관서부터 똑같습니다. 우선 외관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예. 스톡 부분도 너무 이쁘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무게감도 상당히 무거운데요. 일단 무게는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탄창 하나에 거치대 하나, 소총 하나, 이 조그만 병은 건 오일입니다. 이제 모든 게 부드럽고 딱 최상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굳이 바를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탄환 순동 재질입니다. 탄환이 기본 여덟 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탄환은 충분히 이렇게 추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게 잘 잊어먹거든요. 그 다음에 전시하실 때 이렇게 탄창 한 개와 같이 전시해 놓으시면 더 멋지고요. 아무래도 탄피배출 제품이다 보니까 하다 보면 잊어버리고 어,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덟 발은 금방 끝나거든요. 배출할 때. 아무래도 계속 팍팍팍팍 날리시려면은 탄환과 탄창의 추가 구매를 당연히 권장드립니다. 그럼 무게를 한번 볼까요? 소총 자체의 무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육백오십칠 그램이고요. 탄창의 무게는 전부 당연히 풀 메탈입니다. 백육 그램. 그 다음에 총알 한 개의 무게는 오 그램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구매 옵션입니다. 소염기입니다. 마저 보여드리면 구 그램이 나오죠. 그럼 소염기 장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머즐이 있죠? 그냥 앞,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약간 튀어나온 금속의 핀이 보이십니다. 금속 핀을 살짝 손톱으로 눌러주시면 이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홈이 있죠? 끝에 보시면 이렇게 잠그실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다 보면 이쪽 홈 보이시죠? 이게 이쪽 핀하고 맞물리면서 눌러주셔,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홈과 핀이 맞물리, 맞물리면서 이렇게 안 움직이게 고정되게 됩니다. 풀로 때는 이 핀을 눌러주셔서 오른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이죠. 돌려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계속 핀을 누르고 돌려주시면 머즐이 이렇게 빠집니다. 소염기, 아무래도 소염기를 부착하는 게 훨씬 더 멋있겠죠? 나사선이 이쪽에 있습니다. 소염기도 역시 끝에 보시면 여기 부분 있죠? 예, 이 핀하고 맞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보자. 시계 방향이겠죠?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그럼 이게 점점 들어가죠. 이쪽 부분하고 맞물렸습니다. 안 움직이죠? 제거하실 때도 이쪽 핀을 눌러주시면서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소염기 부착 방법이었고요. 훨씬 더 길어지고 멋있어졌죠? 짜잔. 자, 이제 소염기를 연착하면 또 늘어나겠죠, 당연히. 현재 칠백구십이 그램이고요. 자, 이제 탄창 탄환 삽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오른쪽부터 홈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오른쪽부터 이렇게 껴주시고 눌러주시면 장착이 되고요. 한 발 한 발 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와, 이, 이 장전하는 이 탄창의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진짜 부드럽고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장전이 아주, 아주 명료하게 잘 됩니다. 해주시고, 아, 퀄리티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부드럽게 유격 없이 아주 장전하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보통 장전은 제가 해보니까 한 스물다섯 발은 뭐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십 발 정도 넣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와, 이거 진짜 너무 멋있죠. 진짜 진짜 AK47 같죠. 총알이나 장전이 하는 게, 와, 이, 와, 이 쇠의 느낌이 정말 고급스럽고 묵직하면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는 당연히 이만큼 백칠십구 그램 되겠죠?
탄창 삽입은 앞쪽부터 이 홈을 앞에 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밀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올라가면서 탄창 제거 레버가 올라가면서 고정이 되게 되죠. 탄창 제거 시에는 역시 이 제거 릴리즈, 탄창 릴리즈 버튼을 앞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뒤쪽부터 빼서 이런 식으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앞쪽부터 이렇게 해주시면은 탁 걸리게 됩니다. 현재 탄피배출 모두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한번 탄피배출을 해보겠습니다. 흥분되네요. 자, 그러면 빠르게 장전해서 탄피배출까지 일련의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창이 크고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해서요. 빠르게 장전을 해도 부드럽게 잘 안착되고 있습니다. 정말 실제 탄환을 장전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한번 군대처럼 쳐줘야죠. 그 다음에 넣어주시고 안전 레버 내려주시고 한번 장전해 주시고, 자, 보겠습니다. 정말 이 탄피배출을 하는 것이 정말 진짜 소총에 장전하는 그런 맛이고요. 발사하는 그런 똑같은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크고 내구성이 아주 좋아서요. 그냥 미친듯이 장전 손잡이를 당겼다 놔도 전혀 내구성에서 전혀 의심되지 않고요. 이 철의 느낌, 이 묵직함, 그 다음에 진짜 실제 소총과 같은 작동성은 지금까지 그 어느 미니어처보다 단연 최고라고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거치대 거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홈에다가 이렇게 연축해 놓으시면 끝납니다. 거치대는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맞죠? 아니야? 중국 글씨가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있네요. 이쪽이 탄피 배출구여서 좀 더 정교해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해도 멋있고요.